매운 거야? 와, 좀 먹어볼게. 감자새. 아. 애플 먹여줘야 잘 먹어. 맛있어요? 잘 먹어. 아. 예쁜아, 예쁜아. 그거 먹으려면 하이파이브 해. 자, 하이파이브. 빨리 해. 하이파이브. 오! 더 높이. 오!
많이 시켜 성질 내잖아. 몇 번 많이
이거 몸이 무거워갖고 안 올라와.
아니, 많이 시키면 성질 내. 소리 지르잖아. 첫 번에 몇 번 잘하더니 계속 시키면 성질 내요. 삐져.
기다려. 기다려. 예분이. 기다려야 돼. 인내심이 강해야 돼. 알았어? 먹어. 아.
하이파이브 계속 시키면 성질 내. 막 소리 지르고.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처음에는 잘하는데 성질 낸다.
하이파이브.
그
안 해, 안 해. <laughs> 하이파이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몸이 무거운가 봐.
아니요.
자.
하기 싫어해, 게을러갖고.
안 한다.
처음에만 잘하지. 세 번, 네 번 시키면 성질 내요. 삐져.
삐졌냐?
이거 멀리 갔잖아, 벌써.
입 맞지 마, 입 맞지 마. 예분아. 기다려, 예분이. 기다려. <laughs> 기다리라 했잖아. 왜 먹어? 기다리라 했더니. 기다려. 기다려.
조용 좀만 말하게. 시끄럽게.
좋게 말하면 안 돼.
조용 좀 말하라고.
예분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손을 이렇게 기다려. 손을 이렇게 해야 돼.
가다 삐진다. 이제 가비요. 좀 삐졌어 지금이.
기다려. 기다려. <laughs> 얼마나 먹고 싶어. 내일 먹고.
잘 삐져.
다 부셔.
하이파이브도 계속 시키면 짜증내. 성질내. 한두 번이지 그것도.
몸이 먹어갖고 또 대도 안 한다. 잘 옛날에 잘하더만.
아, 게을러 원래. 엄청 게을러.
이리 와. 이리 와.
절대 안 와.
이리 와.
갖다 줘야지 먹지 이놈이 게을러.
삐져서 그래. 예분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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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지 마서 먹어. <laughs> 앉아서 먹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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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 힘들으니까 앉아서 먹어. 먹을 걸. 맛있냐? 이거 잘 먹더만. 감자 샐러드, 감자 무시겨 쪄가지고 마요네즈랑 해가지고 하고. 나중에 감자 쪄서 해줘야지 마요네즈에다.
전복을 안 먹어도 이건 잘 먹네.
비싼 거 안 먹어.
전복을 왜 안 먹을까?
전부 엄마 먹으라고 안 먹는 거 같지.
효녀네 효녀. 전복도 안 먹고 효녀예요. 전복을 한 번이가 입에 대더만 그냥 뱉어버리다.
은정이가 줘도 안 먹었더만 내가 씻어서 먹었다.
절대 안 먹대야.
세분이 먹는 거라.
때문에 왜 전복 안 먹어? 나는 전복 좋아할 줄 알았더만은
냄새 맡고 먹는 거라. 또 하이파이브 시키면 성질낼까?
성질 낸다니까.
세분아 하이파이브. <laughs> 세분아 하이파이브 하자. 하이파이브 주라고 빨리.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야, 하이파이브.
이제 포기했어 이제.
안 하네.
안 한다니까. 처음에만 잘해. 한두 번만 잘하지. 그 다음부터 시키면 짜증내.
얘가 보통이 아니야. 보통. 보통 머리가 아니야.
처음에는 잘해. 가서 성질 내다 자기가.
자, 하이파이브.
절대 안 해.
하이파이브 하자. 먹으려고 하이파이브. 엄매, 채 먹은다, 야. 안 하고. 하이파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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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주라요.
안 한다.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빨리 주라.
또 <laughs> 성질 냈어 금방.
오이구, 잘하네. 뭐유. 야, 날름 처먹는 거 봐봐. 야, 먹어, 이제 니가. 잘 먹어. 밀려 다니면서 먹어. 봐봐.
근데 왜 세븐은 전복을 안 먹냐?
헐쳐나고 먹어. 딱 핥아 먹어.
세븐은 왜 전복을 안 먹어?
깨끗이 먹더만.
하이파이브 적당히 시키게 성질내네. 처음에 한두 번은 잘하는데 그 다음부터는 성질내 이제. 하기 싫은데 빨리빨리 주지.
저도 무엇을 안다 이제. 저도 먹고
그런다니까. 성질낸다니까. 나한테도 그래.
안 한다 그 말은 사람은.
그만 좀 시켜라.
다 먹었네. 앵간히 핥더라.
그냥 주지 맨 하이파이브 시키지 마라. 그거요. 막 성질내. 처음엔 잘해. 한두 번은.
몸에 밥그릇 깨져 불었다 세분아. 자, 이거나 빨아 먹어. 세분아, 세분아, 어쩐가 보네. 세분아, 이제 그만 먹어. 더 없어, 없어. 세분아, 세분아, 없다니까. 오메 오메 밥그릇 조금 새다구에 붙은 거까지 다 빨아먹어. 제 입맛에 딱 맞은가 봐. 이거 봐봐, 할텐이라. 없다, 없다. 세분아, 없어, 없어. 세분아, 세분아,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자. 하이파이브. 이제 본치냐 만치냐. 하이파이브 하자. 어? 들은 치냐 만치. 하이파이브. 이거 줄게, 이거 줄게, 이거 줄게, 이거 줄게. 하이파이브. 이거 좀 덜 좋아, 이거보다. 맛있냐, 그러게, 그게? 또 줄게, 내일 줄게. 주기 싫어서 안 준 게 아니라 네가 너무 커 보니까 좀 있으면 이기도 못할 것 같아. 엄마는. 커갖고 기운이 세, 세보니까. 발로 차면 아프다. 더 먹어, 이거? 더 줘? 자. 한 번 줘갖고 약 올리면 안 먹는다.
<laughs> 발로 주라고요, 봐봐. 사람한테 발로 주라. 깨분아. 예, 하이파이브 하자. <laughs> 이렇게 떼끔도 안 한다. 하이파이브. 안 할 거야? 힘들게 안 할 거야? 안 줘. 안 줘. 안 줘. 안 줘. 안 줘. <laughs> 보고 있는 거야. 해라, 해요. 하이파이브. 안 해? 다 써. 다 써. 여기 있지롱. 여기 있지롱.